창세기 구 장. 하나님이 노아에게 그 아들들을 보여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바다에 바다와 모든 물고기야 너희를 두려워하며 내가 너희에게서 무서워하리라. 그럼 내가 주노라. 고기와 그 생명이 되는 피째 먹지 피째 먹지 말라 말 것이니라. 반, 내가 반드시 너희와 피 곧 너희에게 생명, 생명의 피가 찾으리라. 짐승이요 그 짐승에게서 사람의 사, 사람이라 사람의 형제라며 그에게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며 그 사람도 피도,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의 그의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을 가득하여 그 중에 번성하여 하였더라. 노, 하나님 노아에게 그와 함께 한 아들에게 말씀하셨더니 그러면 내가 너희 후손과 함께 한 새와 가축과 모든 생물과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것들은 모든 것들은 땅에서 모든 짐승의 개니라. 내가 너희에게서 언약을 세우고 다시는 모든 생명의 홍수로 말미암지 말고 내 언약의 증거에 이것이니라. 내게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서 두었더니 그 이는 이게 내게 세상에 와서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너희를 땅에 덮을 때 무지개가 구름 속에서 나타나면 내가 너희 육체가 가진 모든 생물의 모든 육체를 말하고 홍수가 내지 아니할지라. 무지개 구름 사이에 있으며 내가 모든 육체가 가진 것을 모든 생물의 사이에 언약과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과 사이에 사이에 세운 언약을 증거하는 이것을 하셨더라. 그러면 내가 너희의 방주에 나온 노아의 아들들인 셈과 함과 야벳과 감과 가나안과 아버지, 아버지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온 땅에서 펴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 아버지 아버지의 함이 그 아버지에게 한 채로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 두 형제에게 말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에게 어깨에 메고 뒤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니 그들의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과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의 저주를 받아 그 형제들의 종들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이 셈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생성하니라. 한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상대하시게 하사 셈의 장, 장막에 거하시게 하시되 가나안이 그의 종이 되게 하시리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다가 그의 나이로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창세기 구 장 말씀. 아멘.